안녕하세요. 건강과 맛을 책임지는 달빛수집가입니다. 오늘은 영양이 풍부하고 맛도 좋은 아스파라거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아스파라거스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아스파라거스의 효능. 첫 번째, 아스파라거스는 다이어트에 좋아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는 동시에 소화를 돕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의 제격이죠. 두 번째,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아스파라거스에는 글루타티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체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 향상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아스파라거스에는 비타민 A, C, E, K와 함께 철분, 칼슘, 칼륨 등이 풍부해 뼈 건강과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 아스파라거스와 계란. 아스파라거스와 계란을 함께 먹으면 비타민과 단백질이 균형 있게 섭취되어 건강한 한 끼를 만들 수 있어요. 계란 후라이와 아스파라거스를 곁들인 브런치로도 완벽하죠. 아스파라거스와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아스파라거스와 함께 먹으면 심혈관 건강에 더 좋습니다. 특히 오븐에 구운 연어와 아스파라거스를 곁들인 요리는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이에요. 아스파라거스와 토마토. 토마토의 리코펜과 아스파라거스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항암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샐러드로 함께 먹으면 상큼하고 건강한 식사가 됩니다. 아스파라거스와 마늘. 마늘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며 아스파라거스와 함께 요리하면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마늘 아스파라거스 볶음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아스파라거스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건강한 식단에 아스파라거스를 꼭 추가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